예, 오늘은 시간 관계상 바로 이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여러분, 지난번 말씀 우리 벌써 한참 지났네요. <laughs> 네, 우리 지난번 말씀에서는 위기를 만난 이 사람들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제일 큰 위기는 누구였습니까? 다윗이었죠. 다윗이 이제 이 아히도벨의 계략에 의하여 거의 진짜 죽을 뻔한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도와주기 위하여서 뭐라고 해야 되나, 다윗이 남겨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제사장들의 아들들이었죠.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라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네. 목소리가 조금 작아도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이들이 이제 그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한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이 보고를 이 사독과 이 아비아달이 이 이야기를 전해 들어요. 그러니까 후사에게 이야기를 전해 들었고, 후사는 이 두 제사장들에게 말을 전했으며, 이 두 제사장은 자신들의 아들들에게 각각 전달을 하죠. 그런데 성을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때에 어린 여종이 그 바깥의 출입을 돕습니다. 기적적으로 이들이 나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게 또 웬 그 운명의 장난? <laughs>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꼬인 거죠. 이들이 만나는 장면을 한 경비대가, 한 청년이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를 압살롬에게 고발합니다. 그래서 이 성에서는 이들을 추격하는 추격대를 보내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들이 죽을 뻔한 위기에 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바후림까지 어찌저찌해서 다윗이 머물렀던 이 바후림에 머물게 되었다가 이곳에서 꼼짝없이 이제 포위당하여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이가 또 살아났느냐? 또 어떤 이름 모를 젊은 여인이 이들을 우물에 <laughs> 숨겨주죠. 가둬둔 게 아니고 숨겨두었죠. 당시는 아마 건기였기 때문에 우물이 말랐거나 우물에 물이 찼다 할지라도, 우물에 물이 있었다 할지라도 차지 아니하고 숨겨둘 수 있는 그런 이제 공간이었고, 그 위에 볶은 곡식을 말리는 이런 신용을 하면서 거기에 그 누구도 숨었을지 모를 것처럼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이들이 무사히 그 다윗을 만나게 되었고, 다윗도 이들을 만나서 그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밤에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강을 건넜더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 위기를 만난 두 사람, 이 두 사람은 그냥 위기가 아니라 어쩌면 다윗과 그의 백성들 전체의 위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를 하나님이 정말 어떻게 살게 하셨죠. 그래서 이 두 전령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복음을 전하는 건 혼자 할 수 없다는 거죠. 이들을 위하여서 예비하신 이름 모를 어린 여종, 이름 모를 정말 젊은 여인, 이 당시에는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었던 여인과 종, 이것이 정말 결합이 된, 그러나 그 이들로 말미암아 역설적이게도 이들이 무시를 받았기 때문에 이들의 무시를 통하여서 이들이 건짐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역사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나가는 선교사나 보내는 선교사나 모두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지난 수요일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오해하실까봐 제가 지난 주일이었나요? 말씀을 전하고 제가 우리 그 자녀들 일부러 막 목회를 안 시키려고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사명이 있는 사람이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게 저의, 다른 목사님들은 달라요. 근데 저는 저의 목회의 지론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하고 싶지 않은데 사람들의 눈에 또는 이제 어떻게 신학교에 와서 어쩔 수 없이 목회하는 게 아니라 정말 사명을 받은 사람만이, 그리고 확실한 소명을 받아야지 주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 사람이 목회를 해야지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목회의 일은 그렇죠. 주의 일은 여러분 목회자만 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이다라는 게 제 지론입니다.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나간 선교사만 선교사가 아니고 보내는 선교사도 선교사예요. 여러분 정말 그 목회자만 주의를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 하나님께 사명받은 사람이 모두가 정말 주의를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셀을 섬기는 셀장님이나 또 셀원으로 함께하는 셀가족이나 모두가 주의 일이며 또 교회에 봉사하고 섬기는 모두가 주의 사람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전 성도가 한 마음으로 모아지고 서로 연합하게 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비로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또 다른 위기를 만난 사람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죠.
앞서 생명을 구하기 위해 나선 이 전령들이 주의 일에 쓰임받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한다면 이 아히도벨은 철저히 개인의 감정과 개인의 영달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위기가 찾아오게 되었지요. 23절의 말씀을 보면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아히도벨의 최후는 이렇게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놀랍게도 죽어야겠다라고 결단하게 된 원인은 사실은 매우 간단하고도 단순합니다. 뭐냐, 주군인 압살롬이 자신의 의견을 받아주지 않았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아히도벨이 이 압살롬의 의견을 듣지 않았던 것은 여러 번이 아니었고 단 한 번 안 들어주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이 단 한 번 자신의 의견을 듣지 않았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아히도벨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데는 사실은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볼 때 인생의 위기를 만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헤쳐나가고 있는지 그 모습을, 그리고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정말 그 위기를 만났을 때 어떻게 이렇게 속절없이 무너지게 되는지, 또 그 인생의 말로는 얼마나 비참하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히도벨의 이 과정을 통하여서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되는가, 그 첫 번째 이유는 자신의 의견이 그 누구보다 옳다라는 확신, 지나친 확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히도벨은 그야말로 전 이스라엘에서 가장 뛰어난 참모이자 책략가였습니다. 실패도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한 선택은 언제나 옳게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도 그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과 같았더라라고 기록할 정도였습니다. 그가 볼 때 압살롬의 결정은 매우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한 번의 선택이라고 하지만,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라고 하지만 이 아히도벨이 볼 때에는 이것은 정말 악수 중에 악수라고 보았던 것이지요. 그 정도로 아히도벨은 이제 우리 보통 이게 바둑을 두는데 몇 수 앞을 내다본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이제 바둑을 두는 사람들 이야기로는 저도 잘 모르는데 이제 그 관련된 책을 보게 되었을 때 이 몇 수 앞을 바라본다. 다섯 수 앞만 내려다보아도 이거는 어마어마한 똑똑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창호 구단도 이세돌 구단도 한창 때는, 전성기 때는 이 바둑이 뭐 다 끝을 다 보는 게 아니라 이 정말 대여섯 수만 앞선만 봐도 이 부분들에선 승리하는 것, 거의 뭐 대부분 승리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정도로 바라볼 수 있는 건 다 대여섯 수를 바라보았다는 거는 이 수많은 경우의 수가 다 머릿속에 컴퓨터처럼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슈퍼컴퓨터가 개발되기 전까지 컴퓨터는 인류를 이길 수 없다. 사람을 이길 수 없는 영역이 바로 바둑이다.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부분들이 이제 그거였죠. 물론 나중에 이 알파고로 인하여서 이제 깨지게 되긴 했지만, 여러분 이제 몇 수 앞을 바라보는 게 대단한 실력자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 아히도벨도 이 전쟁의 인생의 몇 수 앞을 바라보았던 아주 정말 인간적으로 볼 때는 매우 똑똑하고 아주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이 후사가 의심스러웠던 것이 정황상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전령들이 나갔다는 것을 통하여서도 알 수 있었던 것이며, 그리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그 압살롬은 아주 중요한 이 그 분수령에 있어서 잘못된 결정으로 말미암아 이 그 전쟁은 장기전이 될 것이며, 장기전이 되면 당연히 이 다윗을 쫓아가는 사람들의 숫자가 더 늘어나게 될 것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히도벨이 이제 압살롬의 그 사람 됨됨이를 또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랬으니 이렇게 극단적으로 선택을 했다는 것은, 아, 압살롬은 왕제가 아니다. 왕의 자리에 오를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이런 성급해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현실 판단이 매우 빨랐던 것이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슈퍼컴퓨터, 오늘날에도 이제 슈퍼컴퓨터 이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기술이 발달이 됐죠. 제가 여러분 이제 그 컴퓨터가 아무리 발달됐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제가 그 주일에 컴퓨터를 만졌는데 오류가 생겼어요. 지금도 우리 컴퓨터 오류가 생겨가지고 이게 시작이 좀 늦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PPT가 막 사라지고 막 PPT가 막 이상하게 뜨고 막 <laughs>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지금도 모르겠어요. 제가 일주일 동안 다녀왔는데 막 이게 지금 이렇게 갑자기 낯설고 막 그런 부분들이 이 기계에도 여러분 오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날씨와 또 환경과 똑같은 건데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보면, 여러분 컴퓨터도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여러분 컴퓨터도 이런 조건들 모든 것들이 맞춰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것이. 심지어 여러분 양자 컴퓨터라고 요즘 개발되고 있어요. 10년 뒤에는 개발이 될 것이다. 그럼 판도가 바뀔 것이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양자 컴퓨터도 계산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고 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라고 해요. 또 과학적으로도 다 증명할 수 없는 이 초자연적인 현상도 여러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에 여러분 정말 그 영적인 일들을 다 해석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일들이 여러분 좋은 것만 있겠습니까? 나쁜 것도 있고 악한 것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붙잡고 계시면 여러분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고 또 될 것도 안 되게 하는 부분들도 여러분 하나님 함께 하시면 정말 이 모든 것들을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자신의 데이터와 자신의 경험치만 여러분 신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다는 거죠. 또 믿는다고 할지라도 제대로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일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제강점기에도 가장 똑똑하다라고 현실 파악이 가장 좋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여러분 변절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지식과 머리를 자랑하지도 말고 이것을 의지하지도 말고 이것이 맞다라고 너무 과신하게 되면 이것으로 인한 그 패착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가장 충성된 사람이 또 가장 주저앉은 경우들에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그 충성이 하나님을 향한 충성이 아니라 자신의 그 심정과 자신의 그 의, 또 자신의 판단 이런 것들로 여러분 정말 잘못 섬기다 보면 여기서 무너지고 회의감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전 인생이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압살롬이 인생을 망치게 되는 것은 실수가 아니라 이의 자존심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압살롬의 결정은 여러분 단 한 번의 실수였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 한 번의 선택이 돌이킬 수 없는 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고 해요. 실수는 할 수 있고 실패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인생 전체의 끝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뭐 앞으로 역사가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겠지만 그 이전에 일화에 제가 놀란 것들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그가 사업가였을 때 그는 1985년에서 그렇죠. <laughs> 제가 뭐라고 얘기했죠? 1985년에서 1994년 대략 한 10년 동안 그의 사업은 거의 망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망했냐라고 하면 여러분 이제 이게 뭐 10억, 1000억 이런 수준이 아니라 무려 1조 3천억 원의 손실을 입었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제 1조가 망했다는 것은 여러분 진짜 정말 끝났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런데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해요. 누가 봐도 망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 가운데 일어섰고 결국은 대통령의 자리에 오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망치는 것은 실수가 아니라 어쩌면 자존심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그런가? 여러분, 그 우리 진정 인생의 모습을 보게 되면 압살롬은 실수를 했어요. 그런데 이 압살롬의 실수를 아히도벨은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아마 그의 자존심이 허락치 않았을 것 같아요. 한 번도 실수하지 않을 것 같은 이 아히도벨이, 그리고 그 정말 한 번도 실수하지 않을 것 같은 아히도벨을 선택한 사람이 실수한 거예요. 그럼 압살롬의 실수는 사실은 자기의 실수고, 이 결과로 이제 압살롬은 무너지게 될 것이 너무 뻔히 보였기 때문에 이 아히도벨은 아마 참을 수 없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이미 전쟁에서 진 것도 아닌데 아히도벨은 먼저 이거는 전쟁에서 끝났다라고 얘기하고 집에 돌아가 이제 목을 메고 자살하게 되는 것이죠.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 그가 진짜 충신이라고 한다면, 그가 정말 압살롬을 위하였다면 그런 결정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여러분 최선의 선택이 되지 않는다면 차선의 선택을 하면 되는 것이고, 최악의 그런 결과로 나간다면 그걸 차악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정말 지혜가, 진정한 지혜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해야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그의 생각과 판단을 너무 소름 끼치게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믿었던 것들이 무너지게 되었다는 이 간극을 해결하지 못한 그의 삶의 결과가 이 아히도벨의 결정을 유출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러한 무리의 모습들이 너무나 정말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많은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여러분 자존심을 버리지 못해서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을 여럿 보게 됩니다. 자존심을 버리지 못해서 여러분 좋은 회사를 때려치기도 합니다.
여러분, 자존심을 버리지 못해서 좋은 친구와 정말 관계를 버리기도 합니다. 이 자존심이 뭐라고? 정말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지기도 하고, 이 자존심이 뭐라고? 부모 자식 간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존심이 무섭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힘든 게 무엇이냐? 그게 자기 목숨을 버리고 주님을 쫓는 거. 이게 저는 제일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자존심을 버리고 주님을 쫓는 거, 저는 이게 제일 어렵다고 봅니다. 왜 그러느냐? 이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자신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가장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를 하시느냐? 너를 죽여가면서까지 주님을 쫓아라 라고 얘기하지 아니하시고 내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바로 여기에 예수님이 정말 너무나도 이 사람들의 심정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를 부인하는 것, 그것은 뭐냐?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만이 전부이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님만이 나의 인생의 전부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죠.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나는 얼마든지 틀릴 수 있고 나는 얼마든지 약할 수 있으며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백하는 이 아주 단순한 일이지만, 여러분, 내가 결정하는 것, 내가 판단하는 것, 내가 이 길을 가고 있다는 것에 여러분 한치도 정말 그 그릇됨이 없고 실수가 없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사람에게는 이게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아히도벨은 바로 이 십자가의 이 부분들을 놓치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적지 않은 사람들이 여러분 아히도벨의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를 선택한 것이 여러 가지 분석을 하고 여러 가지 살아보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 판단이 정말 내가 봐도 세상이 그 어떤 신보다 좋아 라고 생각해서 주님을 쫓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이게 꺾여지지 아니하면, 이게 바뀌어지지 아니하면, 정말 진정한 예수를 만나지 아니하면 언제 어디서나 정말 어느 부분에서 무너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clears throat> 예수님 말씀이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내 자존심까지도 버릴 줄 아는 것, 그게 바로 십자가요. 그게 바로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 어떤 명령이라도 창피도 무릅쓰고 심지어 무릎이라도 꿇면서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기도의 자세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왜 무릎 꿇고 기도하는지. 여러분, 이거는 정말 그 사실은 무릎 꿇고 손을 모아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이게 기독교인의 원래부터 자세가 아니라 유래가 된 겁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세는 얼마든지 다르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 책상에 앉아서 기도할 수 있고 다 기도할 수 있는데, 상징적인 표현으로 무릎 꿇고 손을 모아 기도하는 건 사실은 이건 죄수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죄수가 무릎을 꿇고 손을 모으면 여기에 포승줄을 달고 그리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이제 다리에 뭘 묶어놨기 때문에 무릎밖에 꿇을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손을 모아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이 가장 믿음의 선진들의 가장 겸손함의 표현이다라는 거죠. 예수 앞에 무릎 꿇음은 나의 주장도 나의 자존심도 나의 경험도 다 내려놓습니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표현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무릎을 꿇지는 않지만 그러한 각오와 그런 자존심을 버려놓고 늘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여러분 순종이요, 이것이 진정한 자기 부인의 십자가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지금 우리가 사순절이 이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 여전히 우리가 정말 그 자신을 버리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가 자존심을 버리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다면 더 진정한 순종, 진정한 충성. 그래서 이 아히도벨은 진정한 참모도 되지 못했고 진정한 신하도 되지 못하고 진정한 정말 자신의 정말 똑똑한 사람도 결국 되지 못하고 인생이 끝났지만, 우리는 정말 조금은 부족하고 조금은 연약해도 늘 십자가 앞에, 늘 예수의 정말 사랑 앞에 정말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쫓아가는, 그래서 나의 자존심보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최우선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